안녕하세요. 네, 이 일본학 대학 융합 일, 융합 일본 지역학부의 에, 진로 선택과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릴레이 영상 특강, 에, 이런 굉장한 특강에 제가 아, 영상을 찍게 된 걸 굉장히 좀 아, 부끄러우면서도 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에, 박영구 교수님께서 연락을 주셨고, 아, 제가 이걸 할 만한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했지만, 아, 교수님께서 권고해 주셔서 여러분과 가-, 간단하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먼저 저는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일본어과 구십팔 학번, 어, 입학을 했고요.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에, 이 년 동안 재학을 하고, 어, 오키나와 현으로, 어, 일본의 오키나와 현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일 년에, 어, 도쿄에 있는 대학에 법학부에 입학을 했고, 그리고 뭐 그 후에 병역도 한국에 다녀오고 휴학도 하고 해서 이제 이천십일 년에 에, 에, 로스쿨을 졸업을 하고, 에, 이천십이 년에 일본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이천십사 년부터 변호사로 활동을 해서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 에, 제 학부 생활을 회상을 해보면, 어, 저는 이 년 동안 재학을 했는데요. 어, 일 학년 때는 뭐 교양을 두루 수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때는 진짜, 아, 아무런 뭘 해야 될지 별 생각이 없었을 때지만은 학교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어, 개론 수업들 있죠. 뭐 제일 재미가 <laughs> 없다고도 하는 개론 수업. 하지만, 아, 개론 수업 들으면서 <clears throat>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보고, 어, 특히 이제 철학 개론이나 심리학, 어, 사회학 개론 이런 수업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일 학년 때는 일반 서적도 좀 읽었고, 그리고 이제 어, 제가 가진 종교의 신앙 서적도, 어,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 학년 때가 되면서는, 어, 일본어 회화 공부를 제가 좀 열심히 했습니다. 어, 뭐 주위에 일본어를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뭐 제가 잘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고, 어, 뭐 실제로 그 친구들에 비해서 제가 뭐 크게 뛰어나지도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개론 수업이나 이런 수업들을 듣다 보면 어, 일본어로 노트 필기를 하거나 중국어로 노트 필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주위에 우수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당시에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에 같이 그 학교에 다니던 친구들 중에 몇 명이 지금 일본에서 어, 각자 자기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외대 구십팔 학번 일본 모임에서 간간히 만나면서 에, 뭐 일하는 얘기도 하고 자녀들 키우는 얘기도 하고 인생에서 좋은 동반자로 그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예, 진로 선택을 하는 후배님들, 아, 어떤 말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아, 뭐, 어, 우선은 어, 많은 선택지 중에서, 그리고 내지는 자기가, 아, 가지게 되는 상황들 속에서, 어, 선택을 하기도 되, 하기도 하고, 또 자기가 생각지 못한 길을 가기는, 가는 경우도 있고, 아마 다양할 테지만은, 어, 우선은 뭐 많은, 어, 취업의 길을 이미 가신 선배님들을 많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사람을, 어, 수소문해야지, 어, 만나야 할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어, 그런데, 아, 외대 일학과, 아, 저는, 어, 그, 그 네트워크, 에, 그냥 일학과라는 것 자체만으로 여러분의 네트워크가 생각, 생기는 거라 생각하는데, 한 다리만 건너면 누구든 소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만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만나줄 것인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뭐 그 사람이 안 만나준다고 하면, 나한테 관심이 없다 그러면 만날 수 없겠죠. 네, 하지만 제 경험상 외대 선배님들은 연락만 드려도 어, 먼저 만나주시겠다고 해주시고, 뭐, 뭐, 어, 요즘에 이런, 어, 고민이 있겠네 하면서, 어, 제 인생의 단계를 <laughs> 이렇게 코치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이런 사람을 만나면 도움이 될 거야 하면 소개도 해주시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내가 생각하는 루트, 에, 점과 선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아마 선배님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조언도 해주시고, 요건 요렇게 좀 바꿨으면 좋, 어떨까 하는 수정안을 주시기도, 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업 역량 강화, 어, 재학생들이, 재학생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을 했으면 좋겠느냐. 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아마도, 어, 일본학대학, 어, 분들이 아니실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무엇보다도 굉장히 당연한 얘기지만, 에, 일본어를 무조건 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다 관심 분야가 다르시겠죠. 취미도 다르실 거고 뭐 학문에 있어서도 뭐 관심 분야가 다 다르시겠지만 뭐 경제를 좋아하시면 경제도 좋고 뭐 주식을 좋아하시면 주식도 좋습니다. 부동산 뭐 다 좋겠죠. 그런 분야에 일본 모임에 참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 모임에 일본 사람들이 모여서 그 주제에 대해서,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모임들, 뭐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뭐 쉽게들 가입도 할 수 있고 만날 수도 있고, 어떻게 연이 되면 그 사람을 통해서 또 소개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일본어 생활권에 몸을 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언어가, 어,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 뭐 사실상 언어는 도구이기 때문에 내용이 뭐가 되느냐라는 거는 일본어가 되든 한국어가 되든 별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언어가 능통하다고 해요. 어, 사고가 능통한 건 아니죠. 예, 말을 잘한다고 그 사람이 생각이 뛰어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언어가 어누라면 뛰어난 사고를 가지고 있어도 인정받기가 어렵죠. 예, 대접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어, 뭐 인정과 대접이라는 게 어, 뭐 사람들한테 내가 가진 것 이상의 뭐를 보여주고, 하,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하는 목표를 이루고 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죠. 어, 나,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나를 만나려고 하겠죠. 그래서 어, 일본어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갈고 닦으셔야 된다고, 지금 열심히 해놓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 저도 뭐 당시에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부족했던 것 같고, 어, 뭐 언어라는 게 지금도 제가 어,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네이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일본어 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잘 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취업 역량 강화. 어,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뭐 사업을 운영할 때 어, 회계 지식이 필수적이죠. 예, 그리고 이제 경리, 일본의 현지 법인들, 제가 이제 뭐 법인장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주재원분들이나 이런 분들 만나보면 어, 가장 찾는 어, 부류가 아, 경리를 할 수 있는 사람, 경리 뭐 직원이랄까, 내지는 경리를 총괄할 수 있는 사람, 그죠? 숫자로 마케팅을 하고 사업 구조를 짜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 뭐 어디든지 오라고 할 수 있는 인기 있는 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본어를 넘어서 어, 포괄적인 융합 지식, 에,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포괄적인 지식이 없으면 뭐 저의 다 저의 일면이기도 하지만 일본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굉장히 긴장하게 되죠. 일본 역사에 대해서, 사회와 문화에 대해서 어, 뭐 내가 가진 뭐 작은 어, 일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의 관점을 가지고 어, 그런 시점을 가지고 어, 일련의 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고의 틀 내지는 지식들이 이런 융합 지식이라고 어, 표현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것들이 있어야, 있으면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뭐 자신이 없어요. 뭐 일본어도 늘 갈고 닦아야 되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일본 사회의 많은 모습들을 더 많이 인식하고 또 배우고 또 내 나름의 어, 시각으로 평가하고 누군가에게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영역이 어, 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담당하는 업무, 요거를 좀 일부러 좀 늦게 뒤로 가져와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어, 저는 일본 변호사로 일하고 있고요. 아, 민사소송, 어, 기업 법무 자문을 하고 회사의 인수합병 법무, 어, 이런 민사 업무가 제 주된 업무가 되고요. 뭐 가사사건도 하고 형사사건을 맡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여러분들 뭐 변호사가 하는 일은 잘 알고 계시죠. 요즘에는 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어, 이런 드라마가 인기라고 해서 어, 저도 뭐 몇 화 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잘 봤습니다. 재밌게 잘 만든 어, 드라마 같고요. 예, 여기 보면 이제 법정 씬이 많이 나오는데 이 법정에서 막 구체적으로 막 주장을 하고 법적인 주장도 하고 사실관계에 대한 주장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런 주장을 막 펴나가는 일이 어, 실제 법정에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물론 형사하고 민사가 좀 다르겠죠. 민사가 더 어, 서면주의가 서면으로 하는 것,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그렇지만 유능한 변호사라면 어, 법정에서 순간적으로 판단하고 주장하는 거 하는 거를 잘 해야 되겠죠. 예, 그건 틀림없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의 업무, 그리고 이제 동문으로서 어, 후배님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 아, 이게 좀 제가 뭐 좀 길게 준비를 했는데 뭐 상대적으로 분량이 좀 있습니다만, 아, 저는 지금 변호사라는 어, 전문 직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 뭐 전문 직종도 좋습니다. 뭐 변호사도 좋고, 어, 세무사도 좋고, 회계사도 좋고, 예, 전문 직종은 뭐 매력이 있죠. 정년도 없이 일할 수 있다는 다, 장점도 있을 거고, 어, 그 저, 그 저, 그 영역에 있어서 전문가가 된다고 하면, 어, 그 영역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하고 아주 쉽게 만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매력 있고 좋은 직종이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이제 서두에 제가 이, 어, 특별 영상을 하는데, 어, 나오는 게, 어, 굉장히 부끄럽다는 말씀을 드린 거는, 어, 뭐 제가 뭐 겸손을 이렇게 뭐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싶어서라기보다 실제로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이제 변호사 업종이라는 것은 서비스 업종이죠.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을 도와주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이제 분쟁의 해결, 어, 뭐 사업하고 관련이 없는 일들도 있지만 결국은 다 금전 배상의 문제들이 많고, 그리고 사업하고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변호사들은 사실은 어, 내가 가진 주어진 시간을 어, 쪼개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거기에 대한 내가 서비스한 시간에 대한 보수를 받는 것, 뭐 그런 업종이죠. 그래서 뭐 아주 큰 돈을 버는 직업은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뭐 돈을 많이 벌어야 좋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여기 일본에서 도쿄에 있습니다만 어, 많은 선배님들과 교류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선배님들은 뭐 아주 뭐 다양한 일들 하고 계시죠. 예, 금융기관에도 계시고, 에, 뭐 제조업 회사에서 일본에 수입을 받아갖고 판매하는 회사라든지 어, 다른 어, 다양한 회사들이 많으신데, 어, 그런 분들의 이 성공 스토리에 비하면 어, 뭐 제가 여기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참 어떤가 싶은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일본에 여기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시는 외대 일본어과 출신 선배님들 굉장히 어, 대단하신 선배님들 많이 계십니다. 일본 비즈니스를 뭐 외대 선배님들이 뭐 장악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대기업, 뭐 중견기업, 법인장 맡고 계시고 현지 법인들의 대표자로 어, 외대 출신 선배님들뿐만 아니라 뭐 저한테는 이미 후배님들도 오셔서 어, 뭐 포진을 해서 계시고, 예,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 일본에서 뭐 일하시게 된다면 동문, 음, 선배님들, 어, 그리고 뭐 동문들, 후배님들이 아주 큰 힘이 되실 겁니다. 어, 뭐 중간에 자퇴를 한 저 같은 사람들도 이렇게 포용을 해줄 정도로 일본 동문회는 통이 크고 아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같이 골프도 치러 나가고요. 에, 서로 고민이 있으면 나누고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에 오셔서 어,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일들을 어, 찾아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어, 일본이 어, 기회의 땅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실제로 여기 와서 어, 사업에 성공하신 분들 중에서 내가 한국에 있었으면 뭐 이렇게 성공을 하지 않았을 것 같다. 일본이 나한테 아주 큰 사업의 기회를 줬다. 그리고 뭐 좋은 아이템, 좋은 타이밍에 잘 맞아서 크게 성공하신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이제 한국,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새로운 거에 도전을 잘하고 생각이 탁 한번 딱 꽂히면 이걸 어떻게든 한번 이뤄내려고 굉장히 이제 열심을 가지고 집요하게 파고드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내가 어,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일본에서 어떻게든 어, 한번 기회를 찾아보시고 한번 와보시면 어, 오셔서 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해서 여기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동문 선배님들을 한번 만나보시고, 그리고 이제 기회가 생기면 또 여기서 정착하셔서 일도 하시고, 그래서 동문분들과 같이 같이 발전하고 서로 힘이 되는 관계에 어, 이런 관계를 만들어 가시면 어떨까, 아, 그렇게 감히 권유를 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요즘에 제가 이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변호사가 되는 거하고 관련돼서 간단한 뭐 좀 요즘에 변화된 변화가 있다고 말씀 드릴 말씀은 어, 뭐 제가 일본 로스쿨 진학할 당시에는 적성시험이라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로스쿨에 지원을 하려고 그러면 이 적성시험이라는 시험을 봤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표현이 적성인데 어떤 분야에 적성이 맞는지 뭐 이런 테스트가 아니고요. 논리적인 사고력하고 추론 능력 뭐 이런 걸 테스트하는 종합 논리시험 같은 시험이었습니다. 굉장히 어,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은 문제들을 풀어야 되는, 일본인 친구들도 어, 굉장히 부담을 가지던 시험인데, 그래서 이제 적성시험이 로스쿨 진학의 이제 난관 중에 하나였죠. 예, 근데 이 시험이 이제 폐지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외국인, 뭐 우리 한국인들을 비롯한 외국인들이 로스쿨 진학을 더 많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후배님들 중에서도 뭐 법률에 관심이 있으시면 뭐 재학하시면서 뭐 일본 로스쿨 진학을 뭐 준비해 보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물론 뭐 적성 시험이 있고 없고 하고 상관없이 가능하겠죠. 네, 가능하실 거고, 뭐 적성 시험이 없어졌다는 건 하나의 그냥 부수적인 지식으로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본 로스쿨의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라고 해도 뭐 실질적으로는 한국인하고 중국인이 많습니다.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하는 사람들도 한국인이 많고 중국인도 가끔 있습니다. 중국인도 있고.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저 같은 유학생 출신 한국인들 보다는 이제 일본 재일교포, 어, 여기서 태어나고 자란 재일교포 출신의 변호사분들이 더 많으시고, 근데 이제 유학생 출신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법조인으로 어, 일하시게 된다면 일본 사람들하고 이제 더 쉽게 만날 수 있고 의견을 나눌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변호사가 내 적성에 맞을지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 개인이 판단하실 문제지만, 일본에서 변호사 일하는 것도 뭐 염두에 두셔도 되지 않을까. 뭐 비단 변호사뿐만 아니라 제가 뭐 변호사의 일을 뭐 적극적으로 뭐 추천한다라는 것보다도 일본에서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거 뭐 많겠죠. 회계사, 아, 의사, 의사 선생님들, 일본에서 의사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뭐, 어, 제가 보기에 어, 굉장히 에, 뭐 소위 말하는 대박 에, 사업을 어, 이 면에서도 큰 좋은 사업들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일본하고 관련된 공부를 하시는 이상 아, 일본이라는 나라에 오실 기회를 만드시고 선배님들 많이 만나서 어, 생각들을 이제 학부에 계시는 동안에 어, 잘 어, 정리도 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기회를 만들어서 어, 그렇게 자신의 길들을 잘 아, 개척해 나갈 수 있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